오늘 아침에
진짜 어저께 너무
피곤해갖고 잠을 일찍 잤는데 똑같이 일어나네요. 피곤한 거랑 잠자는 거랑은 좀 틀린 거, 틀린 것 같습니다. 자, 호떡맨입니다. 그 요즘에 제가 방송을 좀 뜸했죠. 체력적으로 방송할 여력이 안 돼요. 너무 힘드니까 그냥 입에서 단내가 납니다. 단내가. 아, 이제 좀 마무리를 할 단계가 됐는데 잘 되기를 기원하면서 아, 오늘 하루도 보낼까 합니다. 자, 여러분 어떤 생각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꿈나라에 계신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일어나시고요. 아, 또 지금 아, 출근 준비라든지 일상이 시작하시는 분들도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면서, 자, 호떡맨 너무 힘들어요 요즘에. 근데 힘들어도 재밌게 저기 가랍니다. 저는 이제 즐겁게 사우나를 가서 목욕재계를 쫙 하고 오늘 시작할까 합니다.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요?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벌써 십칠 일이네요. 토요일, 수요일. 이야, 오늘은 일단 정리가 되든 안 되든 오늘 좀 친구들하고 좀 만났는데 만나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아무도 없어도 돼요, 저는.
아무도 없다는 게 뭐냐?
왜냐면 아무도 없어요. 자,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즐거운 일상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열심히 또 한번 달려가겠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